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데단장입니다. 블루 프로토콜이 이제 테스트 3일간 18시간 테스트를 시작하죠. 거기에 맞춰서 앞에 이미 27분짜리 영상을 올렸는데 이번엔 최대한 짧게 팩트만 체크하고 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기대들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3일 18시간이면은 아마 만렙은 좀 힘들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가장 재밌을 시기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너무 기대하는 것 같아. 내가 일단은 그렇게 느낀 게 최근에 이제 제가 올렸던, 최근까지는 아닌데 영상 중에서 이제 그래서 이 게임 추천함 이 영상이 조회수가 좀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그래서 뭐 저도 역시나 이제 물 들어올 때 노졌자라고 하는 것도 있긴 한데 아무래도 이제 관심이 그만큼 있다는 소리고 이제 사람들이 저거를 한다는 소리니까 이제 좀 불안해요. 저 때는 이제 아직 대가리가 봉합되어 있던 시절이기도 했고 게임이 적나라하게 저 때는 이제 약간 좀 까면 이상한 분위기 그런 것도 있었고 저도 뭐 그렇게 까자는 거, 근데 심지어 저 때도 깐 건 있었어. 아무튼 저 영상에 이제 약간 시간이 지난, 그러면 넌 뭔데 네가 평가를 하니 많이 하냐라고 하면은 이건 뭐 부심이 아니에요. 이거를 알아야 이제 평가를 하니까. 84일차 로그인이고 그다음에 캐릭터는 변명을 하자면 올만렙이 저거의 기준은 안 될 수 있는데 이 블리츠 랜서는 좀 재미없어서 취향이 안 맞아서 저건데, 아무튼 83일차에 그다음에 올만렙 예정인 사람이 평가를 하는 영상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솔직히 이 정도면은 게임 했잖아? <laughs> 게임 한 거니까 철저하게 팩트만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스토리 밀면서 시스템에 적응하면서 만렙 가까이 될 때가 재미 최고점이다. 많이 양보하면 서클 키우기 시작할 때쯤? 요거는 제가 유튜브 이제 영상을 올리진 않았지만 진짜 하루에 막 13시간씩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16시간씩 하면서 막 허리도 아프고 그렇게 했던 시절 저게 있었는데 딱 그때까지는 재밌었죠. 그때까지는 재밌었는데 요즘엔 잘 접속 안 하기도 하지만 아무튼 좀 그렇습니다. 재밌긴 한데 딱 일주일까지입니다. 그리고 게임 자체가 뉴비가 들어와도 일주일이면 고인물이 되는 수준의 그 정도의 라이트함이에요. 라이트함이 좋다면 그럴 수 있는데 뭐 <clears throat> 진짜 뉴비들이 이제 막 게임 시작해갖고 일주일만 지나면 고인물이 되고 아 할 거 없네 소리가 나올 정도로 저겁니다. 몰라 뭐 하루에 뭐 두세 시간밖에 게임 못한다 라고 해도 한 2주, 3주 그 정도면은 컨텐츠 없다는 소리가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없는 수준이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그런 수준이 아니에요. 아무튼 얘기를 하자면은 문제는 서클 키우기 시작하면은 미션 인던은 닥사에 비해 효율이 매우 떨어집니다. 닥사도 필드 파티 맺지 않으면 한 대 치기 힘든 수준이고요. 요거는 이제 제가 영상을 녹화해놨는데 어떤 닥사가 어느 정도 수준이냐, 좀 심각합니다. 이게 이제 근딜로 닥사하는 거고, 이제 이런 식으로 몹이 나오면은 한 대라도 치고, 이제 스킬 쓰는 재미도 없어요. 스킬 쓰는 재미는 당연히 뭐 한 대 치기도 바쁜데, 그리고 이제 파티를 맺었죠. 파티를 맺어서 한 대만 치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드에 사람이 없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빨리 <laughs> 빨리 가서 그냥 한 대 치는 게 닥사의 끝입니다. 원거리는 더 편하겠죠. 여기서 그냥 가만히 서서 이런 식으로 가만히 서서 그냥 한 대만 툭툭툭 치면 되니까. 그래서 뭔가 스킬 쓰는 맛이라든지 그런 거는 전혀 없고, 이런 식으로 그냥 필드에서 파티 맺고 나올 때 그냥 여기저기 이제 분산해가지고, 사람 많으면 여기 파란색 여기 있죠. 요거 <clears throat> 요렇게 이런 식으로 좀 이제 분산해가지고 해야 되는데, 이제 좀 솔직히 재미는 있을 수가 없어요. 구조 자체가. 아, 그리고 이제 팁을 주자면 파티장 기준으로 경험치 주변에 이제 저게 되기 때문에 파티장은 가운데 서 있고 나머지들 다 산개해서 하면 됩니다. 아무튼 좀 <laughs> 심각합니다. 진짜 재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재미라는 부분을 느낄 수가 없어. 근데 이게 효율이 좋아. <laughs> 이게 효율이 좋으니까 저겁니다. 그리고 이제 필드 네임드 잡는 거는 파티를 안 맺어도 한 대만 때려도 보상이 드랍이 돼서 좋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한 대 치고 잠수 타는 놈들도 나오기 때문에 나오기 좋은 구조입니다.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제가 예상하건대 한 섭에서 아, 이 새끼 한 대충 하면서 막 뭐 사사게? <laughs> 요즘도 있는지 모르겠는데 그런 식으로 박제하거나 좀 커뮤니티에서 불타는 요소가 하나 아닐까. 그리고 이제 뭐 시스템이 그렇게 하랬는데 이제 또 전형적인 그런 있죠. 그렇고 데미드래곤 레이드 컨텐츠는 동일보 레이드에 대한 굉장히 환상향을 품겠죠. 아마 뭐 로아의 뭐 군단장이나 아니면 뭐 여타 MMORPG의 저런 레이드를 생각했겠지만 전혀 아닙니다. 지금까지 지금 6월에서 9월까지 나온 데미드래곤 레이드 컨텐츠는 동일 몹에 한 달에 한 번씩 색놀이 바꾸고 속성 변화 정도입니다. 그리고 약점은 그 업데이트 때 나온 무기가 약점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처음 레이드 했을 때, 아, 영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라이브 부분에서 영상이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처음 레이드 했을 때도 솔직히 이게, 아, 이게 뭐지? 싶을 정도로 허술하고 노잼입니다. 그냥 똥 피하기 하고, 그냥 샌드백 치는 느낌이에요. 그냥, 그리고, 아, 그래. 여기 개인의 불호 이런 영역이 아니라 진짜 웬만한 게임을 다 해봤지만, 긴박함은 전혀 느껴지지도 않고, 난잡합니다. 사람만 많고, 난잡하고, 대규모 전투에 재미도 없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 이제 제가 영상을 저거를 해놨는데, 요거는 이제 유튜브에 이제 올릴 거긴 하지만, 솔직히 뭐 없습니다. 그냥 좀, 이게 억까가 아니야. 억까 거르고, 이게 이제 파티원 다 이펙트 끈 건데, 이펙트 키면은 개판 납니다.
그냥 뭔가 데미지가 무식하게 그냥 세고 그냥 죽이는 패턴이고 그냥 사람들이 계속 죽어요. 근데 계속 죽는 게 그냥 귀찮아서. <laughs> 그리고 또 그걸 살리면은 점수를 많이 줍니다. 그냥 서로 상부상조하는 거긴 한데 심지어 여기에 이제 잠수 타는 애들도 나와요. 맵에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잠수 타는 애들도 있고 그냥 레이드 자체가 노잼입니다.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풀 영상 올릴 거니까 다 볼 순 없고 그냥 억까가 아니라 그냥 지금은 이제 이게 저거가 돼버렸어요. 그냥 레벨업의 장소가 돼버렸고 딜달 보상이 있어요. 딜달 보상이 제가 이제 스크린샷을 찍어놨는데 참고로 이거는 46레벨입니다. 46레벨이 50레벨보다 클래스 이제 공헌 1등, 딜 1등, 46레벨이 50레벨보다 1등을 해버리는 상황이 벌어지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뭐 최다 구조 뭐 그런 게 있는 건데, 진짜 솔직히 여기서 딜달 치는 사람 거의 없어요. 쳐도 뭐 그 판에 leveling 하는 사람이 많으면은 저거고. 아무튼 좀 심각합니다. 그냥 솔직히 딜달 누가 하면 <laughs> 귀찮게 그냥 레벨업으로 너무 그냥 남았어요. 그냥 시간 대비 경험치 많이 줘서 leveling 하는 곳으로 전락해버렸고 딜달 해봤자 그런 곳에서 딜달 해봤자 재미도 없고 보상도 100원에서 10원 더 얹어주는 격입니다. 진짜 요거는 억까가 아니라 진짜로 이거는 너무 심각해. 재미가 없어서 그냥 아니야. 심지어 시간제야. 그리고 이제 모든 컨텐츠가 노가다, <clears throat> 낙사로 귀결됩니다. 이벤트도 낙사고 저것도 낙사고 그냥 다 낙사예요. 그냥 모든 컨텐츠가 낙사고 그마저도 참신한 게 아닌 2000년대 초반 리니지식. 요즘 인터넷에서는 그런 식으로 표현하는 것 같긴 한데 저는 옛날부터 표현했습니다. 저는 노가다 게임 중에서도 리니지식 노가다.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그냥 허수아비만 1레벨에서 4레벨까지 노래한 섬인가 아무튼 그런 식으로 그냥 무조건 그냥 닥사, 그냥 리니지식 무식한 노가다 방식이 전부입니다. Enhance Imagine, 방어구 이해하기 쉽게 방어구 만드는 것조차도 채집 맵을 가서 캐고 마을로 가야 리스폰이 됩니다. 마을로 가서 다시 채집 맵을 가야 리스폰이고 반복입니다. 근데 그나마 채집은 양반이에요. 확장 드랍 스폰이 몇 개 있어서 양반인 편인데 가장 최악은 몬스터 소재입니다. 몬스터 소재가 최소 30분 잡아먹습니다. 운 좋으면은, 진짜 운 좋으면은 뭐 모르겠어요. 근데 그 정도면 로또 당첨될 확률이기 때문에 최소 30분은 잡아먹어야 되고, 그리고 드랍률이 극악입니다. 진짜 뭐 케바케긴 하지만 드랍률이 잘 되는 애는 20개 캐오라고 하고 드랍률이 안 되는 애들은 뭐 15개 캐와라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극악이라 사실상 가차로 나오는 몬스터 드랍 상승 부스터 써도 힘든 수준입니다. 요게 이제 가차를 하면은 드랍 부스터를 줍니다. 드랍 부스터를 주는데 요거를 써도 시원찮아요. 요거에 있는데 요거를 써도 시원찮게 드랍을 한다. 30% 드랍인데 30% 확률 증가하지만 원래 드랍 확률의 30%라서 진짜 더럽게 드랍 안 됩니다. 심각할 정도로 저거고, 저도 지금 어제 새벽에 이제 요거 노가다 해가지고 했는데 15개를 모아서 이제 1시간 동안 해갖고 이제 15개 모아가지고 만들었는데 33.3% 확률이에요. 33. 확률이 이게 낮아 보이지만 뭐야 3분의 1밖에 안 되네 라고 하는데 이게 확률의 오류라고 진짜 이게 안 나오면은 그냥 진짜 그냥 말도 안 되게 진짜 한 예를 들어서 하루에 이거 하나 만들려고 3시간 노가다 했는데 3시간 동안 3시간 노가다 해서 만들어 뭐 4개 만들었는데 4개 다 안 떠버리면은 그냥 4시간 3시간 버린 거예요. 인생에서 3시간 그냥 갖다 버린 거예요. 남는 게 없어요. 오히려 손해만 봐. 돈 나가서. 그 정도로 진짜 드랍률이 최악이고 심지어 천장도 없습니다. 보드퀘를 깨면은 이제 해당 보드퀘를 깨면은 이제 한 번 제작할 거 줘요. 한 번 제작할 재료를 이제 여기서 이렇게 주고 이제 뭐 드랍 두 배를 한다. 저거 뭐야, 한 번 하나가 두 개가 나올 저런 패시브가 생기는데 그래 봤자입니다. 이건 조삼모사고요. 아무튼 좀 심각합니다. 진짜 이거 천장 이거 얘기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재료 반환도 없고 보드퀘 깨면 이제 순수 노가다로 모아야 돼서 재수 없으면 진짜 아우. 그나마 대안이라고 만든 게 이제 리퀴드 메모리라고 해가지고 이건 좀 나 유튜브에서 다룰 거긴 하지만 메모리 캐스, 요 이제 리퀴드 메모리라고 있는데 요게 이제 시간입니다. 이게 시간 차는 게 시간이 걸리고 요거는 이제 여기 옆에 차 있는 뭐 얘기 나와 있는 것처럼 채집을 해서 캐거나 뭐 채집을 해서 저거 하거나 이런 식으로 채워야 됩니다. 나머지 한 칸은 기본 한 칸은 시간 지나면 채우고 있고요. 근데 이거를 해도 20마리밖에 안 됩니다. 20마리밖에 안 돼서 20마리밖에 안 되는데 충전은 몇 시간 걸립니다. 아무튼 이게 굉장히 최악이고 목표의식이 없습니다. 어느 게임이든 목표의식이 없으면 아 뭐하지 하는 수준이 되는데 이 게임은 더더욱 없어요. 50렙 화속성 무기 하나 종결내면 다른 무기는 맞출 필요성을 못 느낄 정도입니다. 여기저기서 나사가 빠진 듯한 이상한 밸런스. 위에 더미 드래곤에서 딜달 1등 목적, leveling 하러 오는 곳에서 딜달 1등 목적이나 던전 보스별 약점을 챙겨가겠다. 이건 진짜 호들갑이라고 생각해요. 뭐 타임 어택이나 스코어 어택이 있긴 한데 그거는 하는 사람도 없고요. 뭐 별로 즐기는 사람도 없고 자기들만의 그들만의 리그고 던전 보스별 약점 챙겨가겠다고 하는 거 아닌 이상 그럴 이유도 보상도 없는 수준입니다. 처음 런칭 빌드가 이제 한 서버에서 오픈할 때는 이제 화석 무기가 저거일 텐데 근데 그게 종결 무기입니다. 그게 종결 무기며 속성 버스트 자체가 화속이 퍼뎀으로 들어갑니다. 다른 속성과 다른 미친 효율을 보여줄 정도죠. 그래서 다른 사람이 뭐 예를 들어서 빙속 무기를 많이 들고 온다. 그럼 화속 버스트가 안 터지면서 좀 빙속 버스트가 구려요. 구리기 때문에 데미지도 잘 안 들어가, 많이 안 들어가고, 그리고 그 얼면은 그 상황에서 딜을 넣어야 되는데 파티 상태가 별로 안 좋으면 또 저거죠. 그래서 그냥 화속으로 버스트 터트리는 게 제일 던전 클리어 속도가 빠릅니다. 뭐 다른 뭐 땅 속성이 뭐 데미지 이렇게 하는데 그냥 화속이 짱이야.
그 정도로 좀 속성 버스트가 이상하고, 그래서 속성별 무기를 맞출 이유가 없고, 그래서 속성별 무기를 다 만들어서 종결 내기에는 제작, 대성공 25%, 33% 확정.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본이 25%고 30% 티켓이 있습니다. 요것도 가차나 이제 로그인 보상이나 시즌 패스에서 나오긴 하지만 33% 올라가고 확정이 있습니다. 근데 이 확정은 거의 시즌에 8장? 4장 들어가, 4장 이제 50레벨 기준으로 4장 들어가는데 8장 정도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거를 하더라도 4소켓이 뜰 확률이 35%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무기 재료를 모아서 25%나 33%의 확률을 뚫고 35%의 확률을 뚫어야 됩니다. 그 정도로 심각해요. 그래서 이제 확률 이거를 무과금으로 하기에는 조금 힘들다. 물론 이제 안 맞춰도, 4소켓 안 맞춰도 되긴 하는데 그래도 한 개 정도 맞춰놔야 되지 싶고, 그리고 플러그작을 하려면 튜닝엔 고정 티켓이 들어갑니다. 이게 생각보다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요. 하나 작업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도 지금 두 개 정도, 무기 두 개 정도만 했지, 아무튼 어마무시하게 깨져나가서 현금이 넘쳐나는 게 아니라면 모든 속성 4소켓 플러그작은 이제 미친 짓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도 그럴 이유도 보상도 없는 수준의 컨텐츠를 밖에 없어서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그 외 그러면 그 외 커뮤니케이션이나 뭐 커뮤니티 그런 관련 컨텐츠가 있거나 없습니다. 채집 제작 생활 컨텐츠 없습니다. 그나마 낚시 한 개. 근데 그마저도 왜 있는지 모르는 수준. 그냥 생활 컨텐츠 없으면 좀 그러니까 낚시라도 넣어봐. 낚시는 근데 또 잘 만들었어. 근데 할 이유가 없어. 아무튼 있는 것도 아닌 수준이고, 장점이라고는 십덕 감성 카툰 렌더링 그래픽과 포토 모드가 전부인 게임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너무 기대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 게임을 하고 욕하면서도 하고 있지만 막 엄청나게 소위 말하는 이제 갓겜충 하면서 막 그 엄청나게 물고 빨고 게임 하다가 이제 이 게임이 막 이상하다는 거를 알아차리고 흑화해가지고 막 뭐라고 할까봐 난 그게 무서워. 그러니까 나도 해본 사람이 까는 저건데 나는 그런 흑화하는 사람들 너무 많이 봐왔고 그런 사람들이 제일 무섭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지금 이 흐름이 너무 무서워요. 막 게임이 막 지금까지 나왔던 뭐 K게임들 뺨 싸다고 후리면서 막 역시 일본 게임 그냥 모든 걸 다 떠나서 그냥 이 게임 자체가 하자가 많은데 너무 막 다른 게임을 까기 위해서 블루 프로토콜을 올려쳐갖고 막 난 그게 너무 무서워. 그러니까 최고점까지 올렸다가 확 떨어뜨리는 거잖아. 그게 나는 너무 무섭다는 거야.
그리고 그럴 것 같은 상황이 지금 흘러가고 있어. 너무 수많은 게임을 해봤고 수많은 저거를 보면서 느낌 바로는 그런 지금 흐름입니다. 그래서 저는 좀 제가 하고 있는 게임이기, 내가 하고 있는 게임 내가 까긴 하겠지만 너무 좀 그럴 것 같다라는 느낌이라서 이런 영상을 약간 좀 빨간 약을 먹이는 그런 영상을 제작을 해봤고요. 그냥 가볍게 즐겨주세요. 너무 막 엄청난 희대의 역대급 인생 게임 그 정도 수준은 게임은 아닙니다. 그냥 기존에 하시던 게임에서 라이트하게 이것도 해보자 라는 정도로 생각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모르겠네요. 이게 MMORPG다 보니 <clears throat> 모르겠네요. 이게 이제 앞으로 업데이트가 어떻게 될지, 이게 건해보가 1년도 안 돼서 섭중했던 것처럼 이것도 얼마나 갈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말라라는 얘기입니다. 아무튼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